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 학년 이 학기 사회 여덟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단원 필요한 것의 생산과 교환에서 현명한 선택을 하는 방법을 알고 선택해보고 생산과 소비의 모습을 살펴보아요. 먼저 현명한 선택을 해보아요. 상황을 볼게요. 땡땡이가 부모님께 생일 선물로 무엇을 사달라고 할지 고민 중이에요. 받고 싶은 선물에는 휴대전화 또는 가방이 있어요. 휴대전화를 갖고 싶은 이유는 게임과 메신저를 이용하고 싶고 친구들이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가방을 갖고 싶은 이유는 가방이 너무 낡았기 때문이에요. 현명한 선택을 위해서는 먼저 상품을 분석해야 해요. 가격을 비교하고 모양을 비교해 보아요. 그리고 상품별로 특징을 비교해요. 휴대전화 일의 특징은 게임, 인터넷 속도가 느리고 가격이 낮다는 것이에요. 휴대전화 이의 특징은 게임과 인터넷 속도가 빠르고 지문인식 기능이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가방의 특징은 어깨끈이 두꺼워 가방을 매도 아프지 않다는 것이고 주머니가 많아요. 그리고 나서 의견을 나눠요. 현명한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필요성, 가격, 품질 등을 미리 꼼꼼하게 따지고 자신에게 가장 알맞은 것을 골라야 해요. 의견으로는 원래 사고 싶던 휴대전화를 사달라고 하기, 중저가 휴대전화를 사달라고 하기, 지금 필요한 가방을 사달라고 하기, 중저가 휴대전화와 가방을 합쳐도 최신 휴대전화보다 저렴하니 두 개를 같이 사달라고 하기가 있어요.
그리고 평가 기준표를 작성해요. 사실정보와 가치 판단을 바탕으로 평가 기준표를 작성하고 점수를 매겨요. 예시를 볼게요. 먼저 기준을 정해요. 기준 일은 나에게 꼭 필요한 물건인가? 기준 이는 가격은 저렴한가? 기준 삼은 물건을 가지면 만족할 수 있는가로 정했어요. 기준을 정한 후에는 다음과 같이 표를 만들어서 빈칸에 점수를 써요. 다음으로 생산과 소비에 대해 알아보아요. 생산은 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만들거나 우리 생활을 편리하고 즐겁게 해주는 활동을 뜻해요. 빵집에서 빵을 만들기, 미용사가 머리 잘라주기 등은 생산의 예시예요. 하지만 취미는 생산활동이라고 할 수 없어요. 생산의 중요성을 볼게요. 생산활동을 하지 않으면 물건을 살 수 없어요. 그리고 하나의 생산활동이 다른 생산활동에 영향을 줘요. 소비는 생산한 것을 쓰는 것이에요. 빵집에서 빵 사기, 미용실에서 머리하기 등은 소비의 예시예요. 생산과 소비의 공통점을 볼게요. 둘 다 경제활동이고 얼마만큼 생산하고 소비할지는 선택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생산과 소비의 관계를 볼게요. 생산을 하지 않으면 소비를 할 수 없어요. 그리고 소비를 하지 않으면 생산할 필요가 없어요. 물건을 사고 팔 때까지 생산활동과 소비활동이 함께 이루어질 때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생산활동의 종류를 알아보아요.
생산활동의 종류에는 생활에 필요한 것을 자연에서 얻는 활동, 생활에 필요한 것을 만드는 활동, 생활을 편리하고 즐겁게 해주는 활동이 있어요. 생활에 필요한 것을 자연에서 얻는 활동에는 벼농사 짓기, 물고기 잡기, 버섯 따기, 고구마 캐기, 가축 기르기 등이 있어요. 그리고 생활에 필요한 것을 만드는 활동에는 자동차 만들기, 건물 짓기, 과자 만들기, 책 만들기, 책상 만들기 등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생활을 편리하고 즐겁게 해주는 활동에는 공연하기, 환자 진료하기, 물건 팔기, 물건 배달하기, 옷 디자인하기 등이 있어요. 이제부터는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